응, 아깽이. 여기서 뭐하니? 응? 아유, 이렇게 사람을 잘 따로. 귀여워라. 아유, 뭐 줄 것도 없고 배고파. 어떡하니? 응? 얼굴 좀 보여줘. 얼굴 좀 보여줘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배고파. 응? <laughs> 아이고, 배고파. 어떡해. 아이고, 없어. 먹을 게 없어. 아이고, 그 사람을 잘 따로. 응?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간택 당한 건 아니겠지? 근데 나 뭐 못 길러. 나 못 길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